수업 마치고 혼자 있게 하려니 걱정이 돼요. 교육비도 만만치 않고요.
걱정하지 마세요. 봄 햇살처럼 따뜻하게 모든 아이들을 품는 부산 늘봄학교가 있으니까요. 부산교육청의 늘봄학교는 특별합니다. 부산 늘봄학교는 다양한 상황에 놓인 모든 아이들을 품기 위해 학교 안과 학교 밖 프로그램을 동시에 꾸려갑니다. 학교 안에서는 에듀케어와 미래형 맞춤형 프로그램 등 다양한 신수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학교 밖 늘봄은 교육청과 지역사회의 끈끈한 협력으로 이루어지는데요. 통합 방과 후 학교, 이십사 시간 돌봄센터 등을 통해 탄탄한 교육활동을 지원받습니다. 부산 늘봄학교에서는 다양하고 우수한 프로그램이 안전한 환경 속에서 진행됩니다. 에듀케어 프로그램은 저학년 학생들의 적응을 돕는 놀이와 체험 중심의 맞춤형 교육 돌봄 프로그램입니다. 이 프로그램을 통해 아이들은 즐겁게 초등학교에 적응하고 부모의 돌봄 부담도 줄어듭니다. 미래형 프로그램은 드론, 에이아이, 코딩 등 미래 신수요를 반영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운영됩니다. 맞춤형 프로그램은 각 학교의 여건과 수요에 맞춘 특색 있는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. 아이들의 예술적 감수성을 키우는 문화예술 프로그램부터 뉴스포츠, 요가, 치어댄스, 키즈모델 교육까지 늘봄 프로그램을 통해 아이들은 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부산 늘봄학교는 학교 밖에서도 양질의 프로그램을 제공해 학교의 부담은 줄이고 학부모의 만족은 키우며 아이들은 편안한 쉼과 즐거운 놀이로 더 행복해집니다. 부산은 지역 인프라를 활용해 학교 밖 통합 방과 후 학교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
이십사 시간 돌봄센터의 첫걸음 구포 돌봄센터 등 야간 긴급 돌봄을 위한 학교 밖 돌봄센터도 운영됩니다. 부산 늘봄학교는 단 한 명의 아이도 부모의 마음으로 돌봅니다. 봄날의 햇살 같은 모든 아이들의 마음이 늘 봄일 수 있도록 부산 늘봄학교는 모든 아이들을 품습니다.